안녕하십니까. 박준석 목사입니다. 오늘은 마태복음 십삼 장 삼십일 절에서 삼십이 절의 말씀을 가지고 겨자씨 비유, 천국 비유 세 번째 시간을 가지고자 합니다. 본 말씀은 또 비유를 들어 이르시되 천국은 마치 사람이 자기 밭에 갖다 심은 겨자씨 하나를 같으니 이는 모든 씨보다 작은 것이로되 자란 후에는 풀보다 커서 나무가 되매 공중의 새들이 와서 그 가지에 깃들이는, 깃들이느니라. 지금 계속해서 천국 비유에 대한 말씀을 나누고 있습니다. 오늘은 겨자씨 비유에 대한 하나님의 마음을 나누고자 합니다. 천국은 겨자씨같이 작은 나무지만 커져서 공중의 새들이 깃들일 만큼 됩니다. 오늘은 겨자씨 비유를 통해서 하나님의 마음과 이 비유를 통해서 주시는 교훈에 대해 듣고자 합니다. 먼저 겨자씨 비유를 통해서 주시는 하나님의 마음은 첫 번째로 겨자씨는 사람이 인식할 수 있는 가장 작은 씨입니다. 마태복음 십삼 장 삼십이 절 상반절에 보시면 이는 모든 씨보다 작은 것이로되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겨자씨는 사람의 눈에 보이는 씨 중에 가장 작습니다. 물론 그보다 작은 씨도 있지만 사람이 인식할 수 있는 씨 중에는 그보다 작은 것이 없기에 예수님은 겨자씨를 인용해서 천국 비유를 말씀하십니다. 이 땅에 수많은 인생들 가운데 겨자씨처럼 작은 자들이 있습니다. 물론 그들이 다 천국에 가는 것은 아니지만, 아니지만 작다는 것은 보잘것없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한다는 것입니다. 마가복음 칠 장 이십오 절에서 삼십 절에 보시면 이에 더러운 귀신 들린 어린 딸을 둔 한 여자가 예수의 소문을 듣고 곧 와서 그의 발 아래에 엎드리니 그 여자는 헬라인이요 수로보니게 족속이라. 자기 딸에게서 귀신 쫓아내 주시기를 간구하거늘 예수께서 이르시되 자녀로 먼저 배불리 먹게 할지니 자녀의 떡을 취하여 개들에게 던짐이 마땅치 아니하니라. 여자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옳소이다마는 상 안의 개들도 아이들이 먹던 부스러기를 먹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이 말을 하였으니 돌아가라. 귀신이 네 딸에게서 나갔느니라 하시매 여자가 집에 돌아가 본즉 아이가 침상에 누웠고 귀신이 나갔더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겨자씨만한 믿음이지만 절박한 마음으로 예수님을 바라보았습니다. 두 번째로 겨자씨는 작지만 커서 나무가 되어 공중의 새들이 깃들입니다. 삼십이 절 하반절에 보시면 자란 후에는 풀보다 커서 나무가 되매 공중의 새들이 와서 그 가지에 깃들이느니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겨자씨같이 작아도 자란 후에는 이, 삼 미터 정도 되는 나무가 됩니다. 예수님께서 세례 요한이 죽은 후에 광야에서 물고기 두 마리와 보리떡 다섯 덩어리로 오병이어의 기적을 베푸셨습니다. 마태복음 십사 장 십삼 절에서 이십일 절에 보시면 예수께서 들으시고 배를 타고 떠나사 따로 빈들에 가시니 무리가 듣고 여러 고을로부터 걸어서 따라간지라. 예수께서 나오사 큰 무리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사 그 중에 있는 병자를 고쳐주시니라. 저녁이 되매 제자들이 나와 이르되 이곳은 빈들이요 때도 이미 저물었으니 무리를 보내어 마을에 들어가 먹을 것을 사 먹게 하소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갈 것 없다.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 제자들이 이르되 여기 우리에게 있는 것은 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뿐이니이다. 이르시되 그것을 내게 가져오라 하시고 무리를 명하여 잔디 위에 앉히시고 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를 가지사 하늘을 우러러 축사하시고 떡을 떼어 제자들에게 주시매 제자들이 무리에게 주니 다 배불리 먹고 남은 조각을 열두 바구니에 챙겨 거두었으며 먹은 사람은 여자와 어린이 외에 오천 명이나 되었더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로 겨자씨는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볼 수 있는 나무입니다. 마가복음 십일 장 이십삼 절에 보시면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이 산더러 들리어 바다에 던져지라 하며 그 말하는 것이 이루어질 줄 믿고 마음에 의심하지 아니하면 그대로 되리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겨자씨 같은 믿음을 가진 자는 산을 옮길 만한 믿음을 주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연약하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힘입고 나가는 자들은 하나님의 함께하심을 보게 될 것입니다. 믿음의 선진들은 이러한 삶을 살았습니다. 이러한 자들은 세상이 감당하지 못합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삼십삼 절에서 사십 절에 보시면 그들은 믿음으로 나라들을 이기기도 하며 의를 행하기도 하며 약속을 받기도 하며 사자들의 입을 막기도 하며 불의 세력을 멸하기도 하며 칼날을 피하기도 하며 연약한 가운데서 강하게 되기도 하며 전쟁에 용감하게 되어 이방 사람들의 진을 물리치기도 하며 여자들은 자기의 죽은 자들을 부활로 받아들이기도 하며 또 어떤 이들은 더 좋은 부활을 얻고자 하여 심한 고문을 받되 구차히 풀려나기를 원하지 아니하였으며 또 어떤 이들은 조롱과 채찍질뿐 아니라 결박과 옥에 갇히는 시련도 받았으며 돌로 치는 것과 톱으로 치는 것과 시험과 칼로 죽임을 당하고 양과 염소의 가죽을 입고 유리, 유리하여 궁핍과 혼란과 학대를 받았으니 이런 사람은 세상이 감당하지 못하느니라. 그들이 광야와 산과 동굴과 토굴에 유리하였느니라. 이 사람들은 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증거를 받았으니 받았으나 약속된 것을 받지 못하였으니 이는 하나님의 우리를 위하여 더 좋은 것을 예비하셨은즉 우리가 아니면 그들로 온전함을 이루지 못하게 하려 하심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 비유를 통해서 주시는 교훈은 첫 번째로 천국은 어린아이와 같이 자기를 낮추는 자가 들어갑니다. 마태복음 십팔 장 삼 절에서 사 절에 보시면 이르시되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돌이켜 어린아이들과 같이 되지 아니하면 결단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 어린아이와 같이 자기를 낮추는 사람이 천국에서 큰 자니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천국은 겸손한 자, 자기 사명에 충실한 자가 들어갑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들어가고 싶다고 들어가는 나라가 아닙니다. 마태복음 오 장 십구 절에 보시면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 계명 중에 지극히 작은 것 하나라도 버리고 또 그같이 사람을 가르치는 자는 천국에서 지극히 작다 일컬음을 받을 것이요 누구든지 이를 행하며 가르치는 자는 천국에서 크다 일컬음을 받으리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십일 장 십이 절에 보시면 세례 요한의 때부터 지금까지 천국은 침노를 당하나니 침노한 자는 빼앗느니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천국은 좁은 문으로 들어가는 자가 들어갑니다.
마태복음 칠 장 십삼 절에서 십사 절에 보시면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은 크고 그 길이 넓어 그리로 들어가는 자가 많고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좁고 길이 협착하여 찾는 자가 적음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좁은 문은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길입니다. 많은 자들이 좁은 길보다는 넓은 길을 좋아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좁은 길로 가야 합니다. 사도행전 이 장 이십팔 절에 보시면 주께서 생명의 길을 내게 보이셨으니 주 앞에서 내게 기쁨이 충만하게 하시리로다 하였으므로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야고보서 일 장 십이 절에 보시면 시험을 참는 자는 복이 있나니 이는 시련을 견뎌낸 자가 주께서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에게 약속하신 생명의 면류관을 얻을 것이기 때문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로 천국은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는 자가 들어갑니다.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에 보시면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합시다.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온전한 순종으로 주의 나라와 영광을 위해 삽시다. 이 일은 결코 쉽지 않습니다. 악한 사탄은 하나님의 일보다는 사람의 일을 하기를 원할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이 일을 멈추면 안 됩니다. 마태복음 이십오 장 사십육 절에 보시면 그들은 영벌, 의인들은 영생에 들어가리라 하시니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누가복음 십오 장 칠 절에 보시면 내가 네게 이르노니 이와 같이 죄인 한 사람이 회개하면 하늘에서는 회개할 것 없는 의인 아흔아홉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는 것보다 더하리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베드로후서 삼 장 십삼 절에 보시면 우리는 그의 약속대로 의가 있는 곳인 새하늘과 새 땅을 바라보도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합니까? 겨자씨 같은 작은 믿음으로 끝까지 낙심하지 말고 하나님의 나라와 영광을 위해 삽시다. 아무리 고난과 환난이 닥쳐와도 예수 그리스도를 끝까지 붙잡읍시다. 세상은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보다는 사탄의 문화에 순응하며 살기 원합니다. 그러나 이것은 우리 영혼을 사탄에게 파는 것입니다. 비록 우리 목숨을 잃는다고 할지라도 영원한 천국을 바라보고 믿음의 경주를 합시다. 말씀을 마치고자 합니다. 겨자씨 같은 믿음으로 끝까지 우리 소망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가는 하나님의 백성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